안녕하십니까. 낭만적인 가을, 낭만적인 느낌으로 낭만있게 이것저것 다 리뷰해보는 낭만토이의 오 낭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낭만이.
자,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좋죠. 그냥 어딘가 그냥 다 소풍 가고 싶은 그런 날씨입니다. 하지만 이런저런 어려운 사정으로 인해서 요즘에 바깥에도 마음대로 못 나가고 집에만 콕 박혀 있어도 너무너무 심심합니다. 그럴 때도 집에서 뭐합니까? 할 게 없어요. 너무 심심해요. 티비 봐도 매일 똑같아. 볼 게 없어요. 자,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죠? 우리에게는 이 전자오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전자오락기들은 너무너무 또 비쌉니다. 아우, 막 사고 싶은데 언제나 그렇듯 우리의 지갑은 늘 추운 겨울이지요. 너무 추워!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주 저렴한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기를 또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미니 게임기는 말이죠, 혼자서 즐기지 않습니다. 둘이서 즐길 수 있는 그 미니 오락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쌍문동 칼라TV 오락기입니다. 오락기. 여러분들 요것은 말이죠, 굉장히 레트로한 게임기인데요. 자, 옛날 게임이 많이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박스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주 옛날 티비 디자인에 여기 나와 있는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아, 부탁해요. 옛날 쇼 프로그램이죠. 아시는 분은 아시고 어린 친구들은 또 모를 수도 있어요. 나는 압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뒷면을 보면 이 인이서 할 수 있던 원격 무선 조종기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게임기가 무려 이백팔십 가지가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파이팅, 레이싱, 스포츠, 퍼즐, 슈팅, 액션까지 여러 장르의 레트로 옛날 게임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일 인용 게임이 무려 백구십구 개, 이 인용 게임이 팔십일 개라고 합니다. 그냥 바로 그냥 뜯어보고 시작해보도록 하죠. 뜯어! 자, 여러분들 제품을 모두 뜯어봤습니다. 자, 구성품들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우리 본체, 본체가 나와 있는데 요거 테이프를 살짝 떼줄게요. 정말 본체가 옛날 텔레비전, 정말 저 어렸을 때 그 쓰던 그런 텔레비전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우, 신기해요. 여기 보시면 채널 돌리는 것 같은데 어, 실제로, 실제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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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데 옛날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딱 돌리면 딱 딱 딱 딱 소리가 났어요. 따따따따따딱. 그래서 육 번에서 뭐 십일 번을 돌리면 따따따따딱 돌리고 이런 식으로 했던 그런 또 추억이 나네요. 자, 또 밤에는 또 몰래 몰래 조용조용하게 돌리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옛날 레트로한 텔레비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 게임기를 받쳐주는 티비를 받쳐주는 이런 받침대가 되겠고요. 자, 여기 게임 컨트롤 조종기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가 아닌 두 명이서 친구 또는 가족이서 둘이서 아주 그냥 사이좋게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이죠. 여기 또, 아, 이게 너무 좋아. 조종기 보관함이 있어요. 이런 또 조종기 보관할 때 여기 안에다가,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싹, 싹 넣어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또 이 상자가 있고요. 자, 그런데 요게 또 조종기 보관함만 하느냐? 그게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티비, 우리 어렸을 적에 우리가 흔히 보던 옛날 티비 선반 모양의 상자가 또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안 쓸 때는 이렇게 조종기를 넣을 수 있는 조종기 보관함도 되고요. 아, 굉장히 디자인이 괜찮아요. 여기 디자인은 마음에 들어요. 뭔가 느낌 아주 충만합니다. 화면도 어, 그렇게 작지 않아요. 일단 이따가 한번 켜봐야지 알겠지만 화면도 그렇게 작지 않고 어, 괜찮습니다. 느낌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또 한번 게임을 시작해야겠죠. 그 전에 요 안에 건전지, 건전지를 때려박아줘야 됩니다. 건전지 한번 때려박고 또 바로 가겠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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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le A 건전지 세 개가 필요합니다. 바로 때려박죠. 자, 이제 건전지를 넣었고요. 이제 전원을 켜볼 건데요. 여기 바로 보이시는 뒤쪽에 이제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까딱 켜주시면 바로 이렇게 화면이 들어옵니다. 오, 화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돌리는 거 있잖아요. 채널 돌리는 거. 요거를 돌리면 이게 볼륨 조절이 돼요. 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소리가 줄어들고, 그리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소리가 볼륨이 커집니다. 아주 느낌 좋아요. 화면도 작지 않아요. 작지 않고 괜찮아, 괜찮아. 아주 적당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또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게 어, 일 인용, 이 인용, 원 플레이어, 투 플레이어 이렇게 선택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혼자니까 일 인용 원 플레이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타트 버튼 누르고요. 어, 그러면 이게 게임이 나오는데, 어, 다 영어예요. English. 어, 하지만 뭐 대충 그림이랑 이런 걸 보면은 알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느낌으로 한번 때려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 가지 게임이 있습니다. 오, 게임이 엄청 많아요. 옆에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게임인지는 대충 유추해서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양궁 게임인 것 같아요. 우리 양궁 게임 한번 해볼까요? 양궁 게임 바로 갑니다. 제가 또 한 활 쏘지 않습니까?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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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녁이, 자, 과녁이 움직여요. 움직이는 과녁에 타이밍을 맞춰서 맞추는 것 같아요.
아우, 나 일단 어, 어, 내가 오비누시야, 오비누. 자, 갑니다. 자, 자, 자. 아, 이번에 살짝 늦었어요. 예, 자, 자. 어, 이거 은근, 이게 과녁이 움직이니까 은근, 어, 아우, 어, 삑사리 났고요. 아, 머쓱한데요. 자, 다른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요, 여기, 여기 텔레비전에 있는 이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 바로 다시, 다시 이제 게임 선택 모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뭐 투포환 던지는 건가 보다. 자, 투포환 한번 던져볼게요. 응? 자, 이번에 자, 백 미터 달리기 게임입니다. 백 미터 달리기 게임. 자, 어, 어. 부정 출발. 자, 여러분, 여러분 부정하면 안 돼요. 자, 너무 긴장했어요. 여러분 이제 부정 출발하면 안 됩니다. 언제 빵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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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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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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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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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나, 나 지지 않겠어, 지지 않겠어. 엄마, 난 하늘 끝까지 달릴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얘만 오십 미터 아니야? 우리 분명히 똑같이 달리지 않았어요? 자, 한 번 더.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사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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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현실과 게임은 왜 다르지 않는 거죠?
오, 낭만이.